안녕하십니까, 총리증 지정사서 롤랑입니다. 오늘은 16년 동안 림버스만 하셨다는 림버스 머신 거악기 엔젤라 선생님을 모셔서 츠바이 3과 인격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젤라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츠바이 3과 인격의 예고가 나왔는데요.
지정사서 양반.
선생님께서는 이번인... 에?
우리는 지금 성스러운 성전을 눈앞에 두고 있어. 그런데 이런 중요한 자리에서 언제나와 같은 템플러식 대본을 읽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예? 이번에 나온 츠바이 인격이 중세 기사처럼 대검을 휘두르고 있긴 한데 그래도 성전이라뇨?
이제껏 나온 츠바이 인격들 한번 봐봐. 어떻게 생각해? 이건 나쁜 말을 참기 힘들군요. 이렇게나 츠바이 인격의 세력이 열악한 지금 이걸 살리기 위해 광전사 한 명이 참전했으니 이건 마치 전쟁의 선봉장에선 잔다르크 장엄함마저 느껴지는 거룩한 전투란 말이다.
다시 생각해보니 아주 심각한 상황이긴 하군요. 그렇다면 저도 보다 진지하게 임하겠습니다. 그런데 성스러운 성전이면 두 번 성스럽다는 건가요?
스스로를 기사단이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을 너무 믿지 마세요. M사의 월면 기사단처럼 날개 소속이면 모를까. 보통은 해결사 사무소랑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최선의 방어를!
괜한 로망을.
대검을 쓰는 인격답게 한방 한방이 묵직하면서 베는 게 아닌 찍어 누른다는 타격감마저 있군요.
코인 개수는 2개, 3개, 3개로 평균적이군요. 하지만 이런 것 또한 의도된 사항이라 봐야겠죠. 평균의 중심에서 든든하게 싸우며 버티기 위해 츠바이의 명예를 이끌기 위한 밸런싱이겠죠.
그런데 공격적이면서 츠바이스러운 인격은 이미 한번 나온 적이 있지 않습니까?
물론 츠바이 그레고리도 검을 주로 사용했고 코인량도 2개, 4개, 3개로 이스마엘보다 많지만 그렇기에 탱킹력은 고사하고 위력의 고점마저 둘 다 애매해서 버틸 수가 없는 녀석이 됐죠.
하긴 방어 레벨을 그렇게나 강조한 것 치고는 그것과 관련된 스킬 구조가 빈약했으니까요.
그러나 이번 이스마엘의 인격은 다르다. 그녀는 츠바이의 검이 되어 싸울 것이며 츠바이의 인격들이 남긴 유산인 방어 레벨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님을 성전에서 증명할 것이다.
그렇다면 방어 레벨로 싸우는 성전사겠군요. 근데 싸우는 탱커는 DH를 이기기 힘들 텐데요.
물론 방어막의 유용성은 아주 뛰어난 편입니다. 하지만 이제껏 나온 츠바이들은 뭉치면 뭉칠수록 방어 레벨로 이어진 그들의 유대가 돈독해지기에 누구든 감히 츠바이에 맞설 생각을 못하게 되겠죠.
그런 식의 탱킹력 증가는 DH 메르소도 있는데요. 이건 뭐 나오기도 전에 벌써 범부잖아요.
가지고 접근했다가 피보지 마시고 보호 의뢰는 받은 만큼 확실한 저희 츠바이에 의뢰하시죠.
그리고 다시 등장한 라오루식 전투 시스템! 방어 반격으로 합을 진행하는 스킬이군요.
합을 이기면 진동 폭발, 지면 방어막을 남기는 등 라오루에서 나온 방패 미기를 그대로 재현했군요. 이로써 방어 레벨 활용도를 높여주면서 동시에 츠바이식 정의를 실현하기엔 충분하겠죠.
그렇지만 합 진행이란 건 상대의 공격 레벨에 따라 오히려 더 아프게 맞을 수도 있다는 거 아닌가요?
수비 레벨을 발동하면 공격 레벨 차이와 무관하게 상대의 순수 위력에 피력이 반가름 나긴 했었죠. 그럼에도 방어의 비호 아래 츠바이는 하나로 뭉쳤고 앞으로 츠바이의 길엔 떡상이 끝이 없을 겁니다.
엔젤라 선생님.
네, 왜 그러시죠?
선생님께서 그들을 한껏 띄우려는 건 알겠습니다만 저로서는 도통 그 떡상이란 게 느껴지질 않는군요. 생존성도 전투 탱커도 이미 충분하지 않습니까? 이 이상의 차별화는 그저 무의미하지 않을까요?
DH의 방어막을 두른 전투는 탱크와도 같고 K사 홍루의 생존성은 가히 경이롭기까지 하죠. 그러나 츠바이에겐 방어 레벨이 곧 정의! 범불한 용광로에서 강화된 그들은 일어설 겁니다.
과거엔 천대받았지만 지금은 날아오르는 진동처럼 츠바이 또한 굳세게 일어설 거란 말씀이시군요.
라오루의 첫 등장처럼 그들은 되찾을 것입니다. 그들의 방어와 그들의 떡상을 영광의 성전이 펼쳐질 것입니다.
하지만 거던에는 방어 레벨 키워드도 없는데요. 자, 쓰레기죠? 으악! 자, 이렇게 해서 츠바이 3과 인격을 모두 봤는데요. 일러스트에서도 엿보인 중세기사스러운 모습들을 한껏 살려내며 성기사란 미사여구가 붙을만도 했네요.
많은 이들이 새로운 시도라는 인체 실험 하에 방어 레벨이란 독특한 시스템을 살리기 위해 그 목숨을 츠바이에 바쳐왔습니다.
림버스의 시스템상 방어가 좋은 스킬은 아니죠. 그래서 이제부턴 이스마일이 모두를 일으키고 영광의 길로 그들을 이끌어가겠다는 거군요.
허나 다 범부가 되어도 상관없습니다.
You what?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아, 똑바로 설 수 있는 의지만 갖추고 있다면, 더 나은 존재가 될 수 있다는 희망만 갖고 있다면 다음 세대를 위한 밑작업이 될 수도 있다는 거군요.
어차피 츠바이 인격들은 벤치에 앉혀버리면 그만이니까!
나가이!